국민 여러분들 지금까지 많이 우려도 있었는데요. 우리 그 제주 민군 복합형 관광 미항에 대해서 이렇게 이 자리에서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참모총장으로 취임 이후에 지난 5월 20일 제주 강정마을을 방문하여 민군 상생 협력 방안을 논의하였습니다.
네.
이날 강정마을 대표분들과 간담회를 통해서 강정마을의 공동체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8월 30일에도 또 제주를 다시 방문해서 과거 장소 유치와 건설 과정에서 주민들께서 겪은 불편과 어떤 갈등에 대해서 위로와 유감의 뜻을 아주 진솔하게 제가 밝혔습니다.
네.
이날 국방부에서도 갈등 치유와 민군 화합을 위해서 행정 대집행 비용 청구를 철회했고, 우리 강정마을회에서도 입장문을 통해 가지고 해군과 국방부의 적극적인 노력에 감사의 뜻을 또한 전했습니다.
네.
그 결과 해군과 강정마을에는 민군 상생 협력 발전을 위한 협약을 체결하게 되었고, 강정마을 지역 발전계획 사업과 공동체 회복을 위해서 협의체 운영을 아주 활성화하기로 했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 제주 민군복합형 관광 미항은 해양에서 대한민국의 국익을 보장하고 평화를 지키는 상징으로 아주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아주 확신합니다.